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 TV입니다. 본인의 정년 퇴임을 앞두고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이 예정되어 있던 훈장을 받지 않겠다면서 이 SNS에 글을 올린 교수가 아주 황당한 케이스가 있어서 제가 소개를 드리고 그분께도 이 방송 내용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문제의 교수는 인천대는 국립대입니다, 여러분. 국립대 인천대 김철홍 교수라는 사람인데 이 한겨레신문 보도를 보면 제목이 이렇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훈장 거부한 교수, 검찰공화국 우두머리의 상, 무슨 의미 있나? 근정훈장 미신청 확인서 낸 김철홍 인천대 교수. 이 퇴직 교원, 그러니까 정년 퇴임을 할 때 교수는 65세 되면 퇴임하잖아요. 퇴직 교원 정부 포상 미신청자 확인서를 제출했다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의 이름이 있는 훈장을 받고 싶지 않다. 본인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이 한겨레 신문하고 통화한 내용인데, 무도한 정권 아래에서 그 정권의 대표인 대통령의 이름이 들어간 훈포장은 도저히 내가 받을 수가 없다. 그래서 훈포장 포기를 선언했다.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것이 국가의 기본 의무이고 그 의무를 위해서 선출직 공무원인 대통령을 뽑는 것인데 지금 대통령은 이 나라를 자신의 나라인 것처럼 생각하는 듯하다. 탄핵 이야기도 나오는데 <clears throat> 탄핵 이야기도 나오는 사람한테 훈장을 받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다. 그리고 거부감도 들었다. 또 한강 작가가 노벨문학상 수상했지만 이들을 제대로 축하하지 못하는 분위기를 조성한 점, 연구개발 예산을 대폭 삭감하면서 국외 순방 비용은 예비비까지 사용한 점, 검찰공화국을 만든 점 등도 훈포장을 받지 않는 이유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한국일보 보도를 보면요. 한국일보 기자하고 통한 또 내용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아닌 대통령 윤석열의 이름으로 수여되는 훈장은 받고 싶지 않다. 대학 교수처럼 이 근정 훈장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대학 교수처럼 이미 사회적 기득권으로 많은 혜택을 본 사람이 개근상 같은 훈장을 받아서 무슨 의미가 있나. 그래서 자신의 글, 이 훈장 자네나 가지게 라는 글을 온라인상에 올렸고 이게 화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리꾼들이 이런 반응을 보인답니다. 대학에 아직도 이런 분이 계시다니 참 지식인이다. <laughs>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지식인이라면 최소한 이 정도의 철학을 갖고 있어야 한다. 뭐 이런 김철홍 교수를 지지하는 뭐 글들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그리고 이 김철홍이라는 교수는 부산 출신입니다. 부산, 제가 그 구글링을 해보니까 부산 동래고등학교 동아대 공대를 나왔어요. 부산에 있는 동아대. 그리고 1993년 3월 1일에 인천대 조교수로 임용됐어요. 그리고 32년간 교수로 재직했다고 합니다. 즉, 이 근정훈장은 훈장을 왜 주느냐? 33년 이상 경력이 있으면 받을 수 있는데, 그래서 근정훈장 대상자로 분류됐다고 해요. 이 김철홍이라는 교수는 1990년대부터 인천 지역의 노동 현장을 찾아서 산업재해, 노동자의 건강권과 관련된 연구를 계속했고, 2002년에는 건강한 노동세상을 창립, 2023년까지 초대 대표를 역임했고, 전국 교수노조에서 2000년부터 2023년까지 국공립대 위원장을 역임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좌파 성향의 교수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 본인이 쓴 이 훈장 자네나 가지게, 이 내용들이 지금 언론에 쭉 보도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훈포장 증서에 쓰일 수여자의 이름에 강한 거부감이 들었다. 훈포장의 수여자가 왜 대한민국 또는 직책상의 대통령이 아니고 대통령 윤석열이 되어야 하는가이다. 그러니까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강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대학 교수라는 분이 이런 식의 소위 말해서 이 관심을 끄는 이런 글을 인터넷에 올린다는 것 자체가 특히 국립대 교수인데 본인을 또 이렇게 밝히고 있네요. 김철홍 인천대 교수 전 교수노조 국공립대 위원장. 뭐 이런 분들이 지금 뭐 교수노조 이끌고 있으니 대학 혁신이나 대학 개혁이 잘 될 턱이 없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하나 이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께도 전달해 주고 싶은 말씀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람 그 세 글자 윤석열이 싫어서 근정훈장이죠. 이게 근정훈장. 근정훈장 안 받겠다. 좋아요. 자, 그러면 공무원 연금도 안 받아야지. 공무원 연금은 대한민국 대통령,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주는 거잖아요. 이 근정훈장을 윤석열이라는 자연인이 김철홍이라는 교수에게 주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근정훈장은 대한민국 정부가 김철홍이라는 교수에게 주는 거예요. 거기에 수여자 이름이 대통령 윤석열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을 뿐이에요. 이 근정훈장은 대한민국 정부가 고생했다고, 33년 동안 고생했다고 김철홍이라는 교수에게 주는 일종의 감사의 표시입니다. 그런데 이걸 못 받겠다고 한다면 본인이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수령할 공무원 연금도 한번 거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 윤석열 대통령 이름으로 대한민국 정부가 주는 거니까. 훈장을 포기하는 것은 쉽습니다. 안 받으면 그만이니까. 훈장 뭐 그거 사실 돈으로 치면 얼마짜리겠습니까? 뭐 그거 하나 만드는데 한 10만 원 들까요? 하지만 연금은 공무원 연금 얼마나 나온지 아세요? 제가 한번 쭉 구글링을 해봤는데 2021년 기준으로 공적연금 월평균 급여액을 보면 국민연금, 즉 일반 국민들 말이죠. 공무원 출신 아닌 일반 국민들 노령연금은 월 55만 원인데 반해서 공무원연금, 퇴직연금 253만 원, 사학연금은 293만 원. 공무원연금이 퇴직연금이 253만 원, 사학연금이 293만 원, 군인연금은 277만 원입니다. 즉, 이 김철홍 교수는 평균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공무원 연금으로 한 250만 원 이상은 챙겨간다는 소리입니다. 월. 일반 국민들 한 55만 원밖에 못 받는데. 본인이 이야기했잖아요. 교수라는 사회적 기득권. 자, 그러면 김철홍 교수가 이 대한민국 정부가 수여하는 근정훈장을 내가 안 받겠다. 오케이. 그건 개인의 자유인데 그 진정성과 순수성을 한번 만천하에 확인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은 공무원 연금도 받지 마세요. 그러면은. 그 대한민국 정부가 주는 거거든요. 공무원 연금을 포기하겠다고 그까지 한번 선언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김철웅 교수의 진정성을 내가 한번 이해하겠어요. 그게 아니고 근정훈장, 그 훈포장 오는 그거 하나 안 받겠다고 하면 이거는 정치적 쇼에 불과합니다. 김천홍이라는 전 국공립대학교 국공립대학교 뭐더라 이거? 참 제가 한번 이 직함을 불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전 교수노조 국공립대학교 위원장이었던 김철홍 교수, 인천대 교수. 근정훈장, 대한민국 정부가 수여하는 근정훈장, 포기, 오케이 하세요. 그러면 공무원 연금도 포기하세요. 그렇다면 그 진정성 이해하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것은 단순히 사회적 관심을 끌거나 어그로하기 위한 정치적 쇼, 정치적 쇼질에 불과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